저기 혹시 왜 사시나요?
응?
왜 살아가시나요?
왜 사느냐고?
네.
그냥 뭐 살 수밖에 없으니까 살지.
혹시 왜 사세요?
이왕 태어난 거 재밌게 살려고.
혹시 왜 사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왜 사냐고요?
네.
화목한 가족을 꾸리기 위해서.
왜 사시나요?
잘 모르겠는데 그냥 즐기면서 사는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혹시 왜 사시나요?
왜요?
네.
아니.
왜 사시나요?
아, 잘 모르겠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저 혹시 왜 사시나요?
네?
왜 사시나요?
왜 사시냐고?
네.
왜 사냐고요? 태어나서요.
아.
혹시 왜 사세요?
왜 사냐고요?
네.
왜 사냐고요?
네.
행복하게 살라고.
혹시 왜 사시나요?
태어난 거는 저희 힘으로 태어난 게 아니지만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서.
저기 혹시 왜 사시나요?
저 그냥
부모님이 낳아주셔서.
네.
혹시 왜 사시나요?
꿈을 이루려고요.
혹시 왜 사시나요?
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살아요.
혹시 왜 사시나요?
네? 그냥 맛있는 거 먹으려고.
아, 친구님.
아이, 저는 그냥 살아요.
저기 혹시 왜 사시나요?
행복하려고.
아.
우리 형제들이 고백하겠습니다. 오직 주의 임재 안에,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.
12월 30일.
12월 30일.
12월 30일.
12월 30일. 새로운교회에서
12월 30일 새로운교회에서
12월 30일. 12월 30일.
새로운교회에서 만납시다.